손흥민의 우승 소망을 이루기 위한 에제의 영입은 물 건너갔을까요? 토트넘이 오히려 양민혁의 경쟁자를 영입했다는 소식입니다. 토트넘은 열아홉 살 윌손 오도베르를 데려왔습니다. 토트넘의 시즌 사 호 영입인데요. 이천사 년생 오도베르는 포지션이 윙어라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게다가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양쪽 측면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앙에서 스트라이커로 뛸 수도 있습니다. 손흥민의 자리를 계승할 윙어들을 계속적으로 영입하는 모습의 토트넘입니다. 토트넘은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번리에서 오도베르를 완전히 이적시키는 것에 대한 합의에 도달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다. 다만 형식적인 절차가 필요하다. 오도베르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계약에 합의했으며 등번호는 이십팔 번을 달게 될 예정이다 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후 오도베르는 곧바로 자신의 에스엔에스 프로필에 토트넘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토트넘은 유망주 루카스 베리발, 아치 그레이를 영입하면서 중원에 활력을 더했는데요. 베리발과 그레이는 모두 이천육 년생으로 미래를 보고 영입한 자원입니다. 특히 그레이는 중원뿐만이 아니라 센터백, 풀백까지 소화할 수 있는 만능 자원입니다. 중원 숫자를 늘리면서 에메르송 로얄의 빈자리도 채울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베리발도 중원에서 패스 공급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자원이었습니다. 이에 비해 오도베르는 뛰어난 기술과 빠른 스피드로 상대 수비를 뚫어내는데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미 토트넘에는 쿨루셉스키, 브레넌 존슨, 티모 베르너, 손흥민 등 측면 자원이 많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영입을 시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도베르는 프랑스 출신으로 파리생제르망 유스 출신입니다. 피에스지 유스에서 성장하며 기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데뷔는 피에스지가 아닌 트루아에서 했습니다. 오도베르는 트루아에서 핵심 자원으로 활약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리그 첫 경기인 몽펠리에전을 통해 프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사 라운드 앙제전에서 데뷔골을 기록하며 구단 역사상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프로 무대에서 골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죠. 어린 나이였지만 리그 서른두 경기에 나오며 네 골 두 도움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도베르는 첫 시즌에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번리가 오도베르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오도베르는 번리로 이적했습니다. 오도베르는 번리에 오자마자 주전 자리를 꿰찼죠. 리그 스물아홉 경기에 출전했고 세 골 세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많은 공격 포인트는 아니었지만 번리의 상황을 고려했을 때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다는 평가입니다. 게다가 오도베르는 이미 이번 시즌 첫 경기를 소화했다고 합니다. 챔피언십은 지난 주말 개막했기 때문이죠. 오도베르는 개막전에 선발로 나와 풀타임을 소화한 상태였습니다. 오도베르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왔고 골까지 터뜨렸습니다. 이에 토트넘 미래를 대비해 영입한 양민혁의 입지도 주목받습니다.
양민혁은 이천육 년생으로 현재 K리그에서 절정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고등학생입니다. 양민혁은 최연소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데요. 이달의 영플레이어상을 휩쓸고 있습니다. 토트넘도 양민혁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영입을 추진했습니다. 토트넘 이적은 확정됐지만 이번 시즌 강원에프씨에서 마저 보내고 내년 일월에 합류합니다. 양민혁은 토트넘으로 오기도 전에 오도베르라는 강력한 경쟁자를 맞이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조금 어지럽습니다. 벌써 십 대의 선수들이 예상보다도 많이 영입되고 있습니다. 재능 있는 선수들임에는 확실한데요. 하지만 월클들이 즐비한 이피엘에서 십 대 유망주 선수들로 포스테코글루가 목표를 이룰지 걱정입니다. 손흥민의 바람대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올 시즌 우승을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토트넘 현지 팬들은 오도베르 영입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궁금한데요. 현지 반응 살펴보시죠. 톰 행크스가 나오는 캐스트 어웨이가 될 줄 알았어. 이게 훨씬 더 재밌네. 나는 여가 시간에 미국 남북전쟁과 대통령에 대해 공부하는 영국인이다. 누가 윌슨을 외칠 때마다 역사적인 인물이 떠오른다. 이것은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Z세대적인 것이며 난 이걸 정말 좋아해. 미국인들은 이걸 엄청나게 이상하게 생각할 거야. 손흥민을 위한 또 다른 한 선수. 길을 잃고 혼란스러워하는 해외 팬들, 웃기네 젠장. 다시 돌아온 손흥민 에프씨. 믿을 수가 없네 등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굉장히 당혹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고 일부는 윌슨의 이름으로 비꼬는 반응도 있네요. 눈에 띄는 부분은 손흥민을 위한 영입임을 인정하면서도 손흥민이 올해도 고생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반응입니다. 손흥민 에프씨가 다시 돌아왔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이번에는 열일곱 살 마이키 무어를 비롯해 열여덟 살 그레이, 베리발, 양민혁, 열아홉 살 오도베르까지 완전히 손흥민 에프씨 유치원이 되어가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은 나름 성공적이었지만 아쉬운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후반기에 주축 미드필더와 윙어들의 부진으로 제 컨디션인 손흥민만 고생했습니다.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오면서 토트넘의 색깔이 바뀐 것에만 만족을 해야 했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시즌에도 공격적인 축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다만 포스텍의 전술상 경험 있는 선수들은 필수입니다. 이번 여름 토트넘은 우승 경험이 있거나 즉시 전력으로 뛸 수 있는 베테랑들의 영입이 필수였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자원들은 십 대 선수들로 보강하고 있습니다. 포스텍의 전술에서 그나마 인증되었다고 영입된 선수는 솔랑케뿐입니다. 토트넘은 도미닉 솔랑케를 옵션 포함 육천오백만 파운드에 품었습니다. 그것도 클럽 레코드였던 은돔벨레의 기록까지 깨면서 말이죠. 솔랑케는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큰 키를 바탕으로 등지는 플레이와 헤더 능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원톱에서 고군분투했던 손흥민을 좌측 윙어로 복귀시키기 위한 영입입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보다 더 나은 골 결정력을 가진 선수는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톱의 볼터치 횟수를 극한으로 줄이는 포스텍의 전술에서 손흥민을 원톱에 쓰는 건 낭비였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토트넘에서 가장 많은 기회를 창출한 그야말로 창의성 그 자체였습니다. 패스에도 이제 눈을 떠서 손브라이너로 거듭나고 있죠. 때문에 손흥민을 원톱으로 활용하기보다 측면으로 옮기면서 폭발력을 증가시키길 바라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지난 시즌 손흥민이 할 수 없었던 제공권과 몸싸움 능력을 추가시키는 방안이었죠. 하지만 이것도 꽤나 도박입니다. 솔랑케는 지난 시즌 리그 열아홉 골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솔랑케가 이피엘에서 이렇게 많은 득점을 터뜨린 건 지난 시즌뿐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에 토트넘으로 팀을 옮겨 적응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요. 본머스의 기세를 그대로 이어온다면 다행이지만 아니라면 큰일입니다. 솔랑케도 이렇게 도박이라는 평가가 있는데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또 열아홉 살 유망주를 윙어에 영입했습니다. 오도베르 영입에 오백이십오억입니다. 조금만 더 보태면 베테랑 수준급 선수도 영입이 가능한 금액이죠. 개인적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렇게나 많은 십 대 선수를 원했을 거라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레비 회장의 유망주 프로젝트에 말 잘 듣는 포스테코글루가 순응하는 형태라고 보는데요. 이미 레비가 콘테 시절 독단으로 제드 스펜스를 삼백오십억이나 주고 영입했다가 실패한 케이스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엔지가 기회를 주려고 하고는 있지만 과거를 보면 레비가 얼마나 유망주 복권에 열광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백억이 넘게 그레이를 영입하고 오백이십오억에 오도베르를 영입했습니다. 양민혁의 이적료가 육십억에 불과한 것을 보면 너무 저렴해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백이십오억에 열아홉 살 윙어 오도베르의 성공을 예측하시나요? 이상 축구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소식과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